마지막 하나 더 볼까요?
아, 이것도 잔인하네요. 제목 자체가 교수님.
제목이 <laughs> 야, 이거 비타민이라고 그러더니 아마 비타민이라고 맥, 마약을 먹인 것 같습니다.
음.
아는 사람이.
비타민이라고 하고요.
네, 비타민이라고.
어.
요게 보니까 죄명 자체가 육십사 세인데, 아우, 이 나이값들 못하는 놈 이렇게 많아.
아, 아 요즘에 교수님 육십 세, 칠십 세는 이제 저기 장년이에요. 노인이라고 구분 안 하셔야 돼요.
어.
교수님 이번에 국민연금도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거의 얘기 되는 것 같은데 뭐. 칠십까지는 노인 아니에요, 이제.
강간치상하고, 강간치상이야.
예.
그러니까 강간을 하는 과정에서 상처를 입힌 강간치상, 그 다음에 강간, 또 마약류관리법, 요 세 개로 기소가 됐으니까 이거는 내가 볼 때 강자만 세 개예요.
세네. 다친, 다친 거죠. 예. 네. 네. 어우, 세네. 예.
강도 강간, 강간치상, 강간, 마약류관리법.
강강간이네. 예. 예, 이것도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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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범죄.
정말 강력범죄 범주에 들어가는 것들이잖아요.
예, 예, 예.
그 육십사 세 먹은 사람이 이제 징역 십 년 선고 받은 모양인데, 징역 신고 받을 정도면 꽤 나쁜 짓 한 거예요.
음. 그죠, 교수님?
예?
강간에 십 년이면, 어유.
음. 이거 봤더니 지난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 봄이네요.
네. 네.
전라북도 부안에 있는 한 종교시설에서 오십 대 여성을 상대로 세 번에 걸쳐서 강제로 마약을 투약한 뒤에 성폭행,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회부됐다고 하는데, 예, 종, 아마 이게, 어, 요, 요 육십사 세 요 놈이 아마 그 종교시설을 운영했나 봐요.
예. 어. 종교시설에서요. 오.
지가 종교시설을 운영하는데, 이제 그 여성분이 그 종교시설에 어머니하고 같이 아마 머무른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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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니 모시고 가서 종교시설에 머물렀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지가 재산이 한 이천억 정도 된다.
예. 어.
이제 설레발이 막 친 거죠. 이천억 정도 되는데 내가 일부를 좀 줄 수 있다. 너한테.
음.
왜 줘요? 생, 그 같이 예배 너하고 예배 드리고 싶다.
그걸 왜 줘? 어.
뭐라든지 이러면서 이제 그 꼬여, 꼬 유인한 것 같고요.
뭐 기도원 이런 건가 보네.
내가 볼 때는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예배라고 하니까.
내가 볼 때는.
예, 예, 예.
응? 어, 거기서 이제 자, 이거 비타민인데 이거 피로회복제야.
음.
그걸 속이고 먹인 거죠. 그러니까 어, 그냥 흐물흐물해지는 거지, 마약 먹고.
아, 그러니까 비타민이나 먹으라고 줬는데 그게 마약이에요. 아이고, 어떡해.
어, 그 상태에서 이제 이 성폭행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구강투여 마약이었나 보네요. 뭐 아니에요.
아니, 아니, 먹인 거는 음료에다 먹여서 먹인 것도 있고, 어, 물에다 희석한 마약을 몸에 뿌린 뒤에 먹으라고 강요했다.
예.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아, 그 성수라고 이렇게 하고 했나? 씨, 그럴 수 있겠다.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게.
예.
음,
아니, 성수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음, 그러니까.
사이비 기독교면 예, 이렇게 뿌리고 이거 성수니까 먹으라고. 어.
음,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기, 기,
근데 마약 타가지고 하는데 이제 경찰이 신고 나와서 바로 신고한 것 같습니다. 이 여성분이.
음, 이틀 동안 당하신 거네, 계속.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신고하니까 이 신고하자마자 그거 알아채고 서울로 도망간 거예요.
네. 튄 거예요, 그냥.
그런데 이제 닷새 만에 모텔에서 쭈그리고 있다가 잡혔어요.
예. 예.
어? 이미 근데 마약 범죄로 여섯 번 실형받은 적이 있대요. 이게 마약쟁이에요.
육범이에요?
예, 예, 뽕쟁이 이거.
마약만? 아, 진,
응? 그리고 심지어 누범 기간이라는데도 이, 이따위 짓을 한 겁니다.
완전 약쟁이네, 이거.
음, 그래서 이, 이 아마 그래서 십 년을 때려버린 것 같습니다.
어. 참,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거는.
어? 근데 종교시설 같은 데 가서 그, 참 그것도 조심해야겠습니다. 내가 볼 때.
예, 왜 그러냐면 제가 저기 목사님들 이제 좀 아- 아는 목사님들도 얘기 들어보면 이렇게 옛날에는 뭐 그 뉴월드라는 그 조직에서 들어와서 교회 빼앗겠다고 그래갖고 한동안 시끄러웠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렇죠. 예.
예, 근데 어 최근에는 이제 그 자기가 이제 은퇴를 했으니까 교회에서 이제 먹고 자고 하면서 이게 전도사식으로 활동을 하겠다, 좀 받아달라 이렇게 오는 분들 아주 멀쩡한 분들이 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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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분들 받았다가 이제 상습 절도로 이제 일생 내내 교도소 있다가 교회에 와갖고 이제 개, 개 뭐지 뭐라 그러지, 교화된 식으로 들어왔다가 도둑질해갖고 다 잡혀가는 경우도 있고.
음. 그 도둑이 이제 제보를 못 주는 거네.
예. 또 이제 종교시설의 기관에서 받을 때는 이 사람 성범죄 전과나 폭력 전과 조회할 수 없잖아요.
음, 음. 못하죠.
또 들어왔다가 여자 뭐 신자나 전도사 이렇게 몸 손댔다가 또 잡혀가는 경우도 있고.
응.
또 이거 같이요, 교수님, 저기 뭐 기도원 같은데 그거 시설 관리해 주는 사람 필요하거든요.
음, 음,
근데 요즘에 어 고령화가 진행되다 보니까 교회들도 인력난 심해진대요, 최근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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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옛날엔 젊은 분들이 가서 막 기도원에서 먹고 자고 하시면 도와주셨는데 없대요. 그래서 이렇게 막 들어와 가지고 사고 치고 이건 뭐 방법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요즘에.
이것도 근데 하여튼 아, 내가 생각할 때는 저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달성공원 두류공원에 요구르트 놔둔 거 먹고 사망하고 한 얘기하면서 저희가 그런 얘기했어요.
음. 네. 네.
그 방치돼 있는 음료, 그 다음에 누군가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줬을, 저 지에이치비 같은 것도 물뽕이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음. 네, 네. 네. 물뽕. 예. 예. 예.
그 물뽕도 솔직히 얘기해서 클럽 같은 데 가가지고 아 그냥 처음 생전 처음 보는 남녀가 어울리다가 아이 한잔하세요 하고 주는 술 마셨다가 그 순간 이제 의식 잃어버리는 거예요.
네.
지에이치비 먹으면 이게 사람들이 그걸 참 착각을 하더라. 지에이치비 이른바 얘기하는 물뽕, 물뽕이 뭐냐면 이제 원래 이제 뽕, 히로뽕, 필로폰, 메스암페타민에서 하얀 백색 가루잖아요. 그걸 이제 녹여서 먹고 이제 이러는 게 이제 그 필로폰인데, 물뽕은 뭐냐면 말 그대로 물이에요, 그냥.
음.
물을 타는 겁니다, 이거 다.
액상이죠.
그래서 히로, 필로폰인데 물로 된 거라는 소리입니다.
예. 음.
근데 그걸 먹으면 그냥 의식을 잃어서 술자리에서 그냥 먹자마자 바로 스르륵 꺼지니까 그 여성 그 그냥 메고 가가지고 어디 저 성폭행을 하는 걸로 이렇게 인식하는데 아니에요. 그 자, 그, 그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
음.
속된 말로요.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마치 연극 배우처럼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좀비라고 봐야 돼요. 예, 예, 예.
좀비처럼 되는 거예요. 그, 그 물뽕, 예, 뭐 요즘에 펜타닐 때문에 좀비 얘기 나오는데, 자, 그 대체로 지에이치비를 써가지고 여성을 이제 그 모텔 같은 데 데려가서 강간한 놈들을 얘기를 들어보면 그 놈들을 잡아가지고 여성 팔팔 뛰어요.
좀비 마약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좀비 마약. 음. 음.
아침에 눈 떠가지고.
음.
내가 눈 떴더니 이 남자가 내 옆에 있는데 난 성폭행 당한 것 같다고 이제 경찰에 신고해서 경찰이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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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잡아와요. 그럼 아유 당당하게 따라와 이 자식이.
음. <laughs> 왜 그 합, 합의, 합의했다고.
어, 너, 너 인마 준강간 돼 인마 정의의식 이런 사람 이렇게 했으니까 준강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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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준강간의 근거가 뭡니까?
음.
둘이 팔짱 끼고 갔는데요. 모텔 가서 보세요. 그러니까 모텔 가면 씨씨티비 보면 정말 여성이 팔짱 끼고 그냥 따로 가요.
예.
그러면 일견 보기엔 경찰 입장에서 자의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오해.
근데 물뽕을 하면 그냥 딱 움직이려는 대로 가요.
예. 예.
대답도 다 해요.
예.
대답도 다 한다고. 그, 어, 뭐, 건영씨 차 한잔 해요. 그러면 네. 뭐 대답 다 해요. 물뽕 먹고.
예.
그게 완전히 이렇게 골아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그 좀비화 되는 거예요. 좀비화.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이제 수사관한테 들었는데, 그러니까 성관계도 정상적인 여성같이 성관계가 된대요.
어. 음. 그러니까.
예, 눈 뜨는 상태로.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라.
음.
예, 아예 기억이 안 난대요.
일시적인 기억이 완전히 상실. 음.
완, 완전 블랙아웃이 돼버려가지고.
드러낸 것처럼. 음.
그러니까 이제 가해자한테도 이게 물뽕의 문제가 뭐냐면 죄책감을 약하게 시킨대요.
음.
왜 그러면 저 사람은 이제 그냥 이렇게 눈 뜬 상태로 움직이니까.
그렇지. 가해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어, 얘, 얘 뭐, 뭐 약한 거 아니잖아. 이거, 이거 먹었다고 그러겠어. 뭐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그 동조하는 놈도 있잖아요.
나쁜 놈들 말이야.
같이 공범을 된 애들이 끝까지 어, 얘 약 먹은 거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주장하다가 중형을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나쁜 놈들이 그, 저, 그, 저, 그래서 이제 씨씨티비에 나오면 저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예. 똑같이, 예, 맞아요. 그 얘기예요. 그 얘기예요. 예.
답답해진 거야. 이거 자유로 들어간 것 같은데.
예. 예.
근데 이게 더러운 게 뭐냐면 지에이치비가 도출되는 시간이 이십사 시간이에요.
맞아요.
이 여성이 스물네 시간 내에 체내에 있는 그 타액 그 검사를 해가지고 지에이치비 성분이 들어있어, 물뽕 성분이 들어있으면 우리가 입건하는데 문제가 없어요.
예. 예.
근데 하루가 지나버리면 몸에 체내에서 다 빠집니다.
예.
대마나 다른 거하고는 영판 달라요, 이게.
예.
그 구조가.
예.
그래서 뭐 클럽 같은 데 가거나 어디 가가지고 그 낯선 사람, 처음 보는 사람이 그 주는 음료수를 마시는 거는 그건 진짜 자살행위나 마찬가지.
그래서 저기 미국이나 이런 데 클럽 같은 데서 진짜 저기 조심하는 사람들은 자기 먹는 병 맨날 들고 다닌다잖아요.
음. 음. 아, 들고 댕겨요. 어.
남의 거 안 먹고.
그러니까 가, 저 강간마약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강간마약, 물뽕 같은 거. 지에이치비는 사실은 그게 아마 강력 산부인과 그 출산 고통 뭐 이런 것 때 사용하는 약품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죠?
네, 예,
지에이치비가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는 지에이치비가 마약류 관리법에 포함이 됐습니다.
예, 예,
펜타닐도 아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이 다음에 기회 가면 어, 그 미국의 그 저 좀비 마을 있잖아요.
네,
음, 그 펜타닐 관련된 거 이건 무지하게 심각해요 앞으로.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방송 한번 하겠는데 박 피디님 그 마약 얘기는 하, 하면은 아예 이게 예방을 위해서 아무리 떠들어도 이 새끼들이 또 저 광고도 안 붙여준다며.
넣었다. 예.
오늘도 이거 광고 안 붙게 생겼는데. <laughs> 그 방송하는 사람 입장에서 또 그게 신경 안 쓸 수는 없고.
예, 근데 뭐 약을 약이라도 못하고 뭐 말을 못하면 어떻게 우리가 뭐 과자라고 할 수도 없고.
예. 오늘 이슈는 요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교수님.
수고했습니다. 예.
네.